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입니다. 오늘이 이제 5월 10일 인데 이렇게 아침에 또 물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고추 모종을 제가 이제 한 2주 정도 이렇게 차광망으로 덮었다가 지금 또 일주일 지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런 것들. 그래서 요런 것들이 이제 모두 올라오게 되면은 심게 되면 이제 논에다가 심으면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듬성듬성 머리카락이 이제 올라온 것처럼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나중에 요런 것들이 안 올라온 것들이 이제 전부 이렇게 딱 꽉 차서 꽉 차서 올라오게 됩니다. 요쪽은 이제 상자 쌓기 할 때 여기는 먼저 맨 위에 거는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널어놨는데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 뭐가 지금 뭐 크기가 이제 그렇고요. 이러면 이제 심어도 되는데 이번 주 토요일 날, 오늘 이제 화요일이니까 이번 주 토요일 날 정도 심으려고 지금 날짜를 잡았습니다. 토요일이면은 그러니까 못자리 하는 날부터 해서 한 달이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16일 날 못자리를 했으니까 14일 날, 이번 주 토요일이 14일. 그리고 이제 제가 한 번에 또 안 하기 때문에 나눠서 여기 하루, 여기 하루 이러기 때문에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되면은 못자리 하고 나서 한 달 정도 되면은 이렇게 또 모내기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은 이제 수요일 날은 이제 제가 이제 회사 휴가를 내고 논에 이제 논을 이제 번지 치고 논두렁 깎고 또 비료 뿌리고 그래서 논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좀 가라앉혔다가 이렇게 심을 겁니다. 이번 주말에도 또 인천에서 또 일꾼들 온다는 소식도 있고, 지난해 이제 저희는 이제 못 심는 이양기가 이제 보행 이양기이기 때문에 올해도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에 시동을 걸어봤는데 시동이 그래도 다행히 걸리네요. 기계만 말썽 안 일으키면은 모내기하기 참 쉽거든요. 근데 이제 보행 이양기 그런 게 이제 가끔씩 1년에 한 번 쓰다 보니까 제가 또 관리를 제대로 못 해가지고, 가끔씩 이제 뭐 기계가 고장 나고 뭐 그러거든요. 중간중간에.
그래도 아직은 보행 이양기가 저희 규모는 작기 때문에 그걸로 해도 충분해요. 그리고 직장 다니다 보니까 새벽에 가서 1시간 심고 심어도 되고, 저녁 때 끝나고 1시간 심어도 되고, 그러면서 심어도 됩니다. 근데 오늘 이제 이번 주 주말에 날을 잡아놓고 또 형제 이제 동서들 와서 이렇게 도와준다고 또 시골 바람도 쐬고 그래라고 이제 날짜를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사이들도 이번에는 온다고 그러는데 <laughs> 사이들이 오면은 이제 이 동서들이 교육시킨다고 막 농기계 사와라 저거 사와라 막 그러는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그게 장난말이지만 어떻게 <laughs> 부담될 수도 있으니까. 안 그래도 이제 큰 사이는 벌써 제가 사금을 캔다고 사금 캐는 거 도구도 몇 개 사다 주고, 지금 모종 심는 것도 사오고 막 그랬어요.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시골에 와서 이렇게 바람 쐬는 거 그거 자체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이렇게 이파리가 이제 듬성듬성 하나씩 이렇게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요것들이 요런 거 이렇게 올라오는 요런 것들이 이제 먼저 올라오는데 나머지들도 쑥 같이 올라옵니다. 요런 것들이 싹 올라오면은 또 뭐가 또 이만큼 커지게 되고, 그러니까 떡잎에서 한 잎이 올라오고 또 두 잎이 올라오고 그러면서 점점 좀 키가 커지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이번 주말쯤이면은 얘네들이 수북하게 더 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차광망을 2주 정도 여기다 씌워놨다가 한 일주일 정도 지금 지났는데 차광망 벗겨 놓으니까 잘 안 크는 것 같네요. 그리고 낮에는 요새 뜨겁기 때문에 측창을 막 열어 놓거든요. 그래도 해를 봐야지 또 건강하게 크기 때문에, 또 집에서 이렇게 자가 육묘한 거는 논에 가면은 이제 모살이라고 그러죠. 약간 이제 몸살을 앓는다고 그러는데, 모살이 안 하고 곧바로 이제 자라기 때문에 집에서 자가 육묘하는 것이 더 건강하게 큽니다. 육묘장에서 오는 이제 그런 모 같은 경우는 한 3일 정도, 한 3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논에다 모를 심어 놓으면은 모가 허옇게 돼요. 이제 햇빛에 타는 것처럼. 그렇지만 이제 자가 육묘한 거는 그런 현상이 없이 심어 놓으면 이제 곧바로 이제 바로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더 빨리 색깔도 짙어지고 땅내를 더 빨리 맡게 되거든요.
올해도 이제 이렇게 해서 또 못자리를 하고 또 모내기가 또 준비를 하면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밭농사, 이제 고추농사 그런 게 이제 모두 심었기 때문에 농사는 이렇게 이제 땅이 뭐 논이고 밭이고 작물이 심겨지기 전까지는 이렇게 바쁩니다. 바쁘지만 또 작물이 이제 심겨지고 나서는 이제 관리를 하기 때문에 논 같은 경우는 그냥 물 관리만 좀 잘 해주고 이제 제때 제때 이제 풀 그런 것 좀 잡아주고 그러면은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밭농사도 심겨진 거 관리하는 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좀 더 편하고, 그래서 농사는 이렇게 농작물이 다 심겨져야지 그 다음부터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모내기를 앞두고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모두들 건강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